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경매 물건 남들보다 먼저 찾고 먼저 조사하고 먼저 분석하는 팁 4입니다. 제가 6개월 전에 여러분들한테 홍티경매 영상으로 큰 호응을 얻었고요. 또 그랬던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대본을 만들고요, 수정을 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매 물건 검색은요, 오늘 10월 24일이잖아요. 오늘을 기준으로 대략 40일 후, 그러니까 12월 3일 전후에 경매 물건이 마지막 일자입니다. 가장 끝날부터 검색을 하셔서요, 이제 막 기일이 잡힌 신건의 물건을 중심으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1회 유찰돼서요, 2회차 입찰 기일이 이제 1, 2주밖에 남아있지 않는 물건은요, 이미 여러 사람들이 다녀갔겠죠. 특히 목적 물건 인근 부동산 중개소에는요, 관심 있는 경쟁자분들이 최소한 한 번 이상씩은 방문을 했기 때문에 우리들은 제대로 된 정보를 얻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부동산 조사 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요, 경매 물건 조사라는 것을 감추고 문의를 한다고 해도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기 때문에 경매 물건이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요, 경매 물건지의 위층, 아래층, 옆집 제가 꼭 방문하라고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그건 역시도 벨을 누르는 것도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전에 다녀갔기 때문에 그 경쟁자들이 이미 상세한 스토리를 들었기 때문에 우리들은 또다시 그런 것을 묻고 답을 듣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경매 물건을 보실 때, 검색하실 때 보는 유료 사이트 꼭 유료 결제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대표적인 4개 업체를 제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지옥션 같은 경우는 1년 전국 이용요금이 114만 7천원이고요. 굿옥션 1년 전국 이용요금이요 92만 6천원, 부동산 태인 1년 요금이요 74만원이고요. 그리고 스피드옥션 1년 요금이 65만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이 중에 스피드옥션 같은 경우는 홍티경매에서 무료 30일 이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잖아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30일 무료로 이용하실 분들은요, 스피드옥션 무료 회원을 가입하시고요, 회원 아이디하고 이름을 홍티경매 카페 해당 게시판이 있는데 그곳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승인 처리를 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의 경매 입찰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또 그 과정을 제가 보아오면서 정말 아직도 무료 사이트를 이용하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구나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어지간한 정보는 물론 무료 사이트에 충분히 있고요. 그 무료 사이트만 갖고도 입찰하는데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홍티경매 그 네이버 카페 Q&A 경매 질문 게시판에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하시면 저나 김 변호사가 또 상세하게 답변을 드려서요, 어지간한 권리 분석은 충분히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만에 하나 누락된 정보 때문에 낙찰을 잘못 받아버리면 여러분들 유료 사이트 1년 구독 요금에 수십 배 해당하는 금액이 허공에 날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깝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료 사이트 1년 구독을 하시라고 제가 권해드리는 이유입니다. 실력이 비슷한 사람이 있다면요, 당연히 장비가 우위인 사람이 앞서는 게 현실이겠죠. 제가 유료 경매 사이트를 15년 이상 이용하면서 느낀 거는요, 돈이 안 아깝다, 아깝지 않다, 1년 구독료 이상의 정보는 충분히 얻어갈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 세 번째, 경매 물건 검색은요, 휴대폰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급할 때를 제외하고 기본적으로는 데스크탑, 즉 PC로 모니터 두 개를 연결해서 이용하는 겁니다. 제가 왜 듀얼 모니터를 추천드리냐 하면요, 일단 모니터 두 개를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편리하고요, 효율적인 검색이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경험 하셨잖아요. 왜 편하고 따뜻한 집을 놔두고 내 방을 뒤로 하고 독서실로 돈을 내가면서 공부를 하러 갈까요? 그리고 구태여 1시간씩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시립, 구립 도서관으로 공부를 하러 갈까요? 저는 같은 맥락, 같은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침대에 누워서요, 소파에 편히 앉아서 한 손에 쏙 잡히는 휴대폰으로 쉬엄쉬엄 검색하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편리하고 좋죠. 그런데요, 공부도 경매물건 검색도 저는 책상 앞에 앉아서요, 노트에 메모를 하면서 차근차근 해나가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자세라고 생각을 하고요. 경매 검색하는 것도 저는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매일같이 꾸준히 대입 준비를 하듯이 학습 효과를 보시려면 제가 말씀드린 거 잊지 마세요. 다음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건데요. 앞서간 선배들의 경험담과 여러분들과 동일한 위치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경매를 하고 있는 동지들의 체험들을 보고 듣고 도전과 용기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홍티님? 네, 홍티경매 네이버 카페로 오십시오. 서초동 10년차 부동산 전문 김도원 변호사가 있고요. 경매 20년, 명도 전문 사무장 5년에 저 홍티가 경매 관련 그 어떤 질문을 하시더라도요, 답을 달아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많은 회원분들의 생생한 낙찰 소식도 있고요. 또 우리 회원분들의 하루하루 살아가는 감사의 글과 출석의 편, 그리고 우리 수리사장님의 추천 물건과 매일매일 쏟아지는 부동산 뉴스가 가득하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가장 필요한 것들, 바로 낙찰받은 회원분들의 따끈따끈한 낙찰 영수증 인증과요, 그분들이 입찰 과정, 풍경들, 그리고 그분들의 명도 후기가 가득하답니다. 지금은 비록 작은 새싹에 불과하지만요, 그 새싹이 이만큼 커지는 것을 제가 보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길을 받으시면 충분하다, 정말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는요, 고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간 경험 있는 분들의 그 많은 소식들, 그분들의 애로사항들, 그분들의 느꼈던 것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하시면 내가 나아갈 수 있는 충분한 힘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경매로 부자 된다는 말을 제가 드리기보다는요, 똘똘한 한 채를 통해서 차근차근 밟아나가면서 먼 훗날 여러분들이 아, 경매로 인해서 내가 진짜 제2의 인생 수익의 길로 들어섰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제가 희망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